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예배 에티켓. 하나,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 드리기. 둘, 예쁘게 예배 자리에 앉아요. 셋, 성경책을 준비해요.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해 예배 드릴 준비 되었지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안녕 얘들아, 내 이름은 찬우야. 우리 기도하자. God, thank you for this day. And please let us know that church isn't just a word that we just listen to. And please let us know that church is where we worship you and have a celebration. And please let our kindergarten friends be blessed by you. And please let them be safe. And thanks for guarding them. In Jesus' name, amen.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laughs> 얘들아, 내가 왜 울고 있는지 아니? 나는 포도나무 가지였어. 아주 약한 나무에 붙어 있어서 열매도 많이 맺지 못하고 약하고 연약하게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 농부 아저씨가 우리를 자른다는 거야. 나는 너무 무서웠어. 그리고 나는 너무나도 싫었어. 그렇게 걱정하고 있을 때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날 내가 땅으로 뚝 떨어졌지. 나는 너무 잘 됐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여기저기 굴러다니면서 저 나무도 구경하고 이쪽 동네도 가면서 며칠은 너무나도 신났지. 그런데 물도 먹지 못하고 나를 가꾸어주는 사람도 없어서 나는 이렇게 비틀어지고 말라가는 나뭇가지가 되고 이렇게 포도알도 조금씩 다 썩어가고 있어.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이제 어떡하면 좋아. 곧 있으면 나는 다 말라버릴 거야. 안 되겠다. 저기 나무들한테 부탁 좀 하러 가야겠어. 사과나무야, 사과나무야, 나 좀 너 나무에 꼭 붙어있게 해주면 안 될까?
어머나, 어쩜 이렇게 찌그러졌니? 나는 이렇게 반짝반짝 예쁜데 너처럼 못생긴 열매는 나에게 붙여줄 수 없어.
사과나무도 나를 싫어해. 저기 향긋한 냄새가 나는 귤나무는 나를 도와줄 수도 있어. 귤나무야, 귤나무야, 나도 너처럼 향기로운 냄새를 나는 열매로 변신하고 싶어. 네 나무에 나 좀 붙어있게 해주면 안 될까?
어머, 어머, 이거 무슨 냄새? 누가 방구 꼈나? 어우, 너 저리 가. 너 때문에 너의 향긋한 냄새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아. 나는 이제 어떡하면 좋지? 말라가고 열매도 거의 없는 포도나무가지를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어떤 농부 아저씨들은요, 열매를 많이 맺지 못하는 가지들은요, 쓸모없는 가지라고 생각해서요, 도끼로 찍어서 잘라내어서요, 잘라진 나뭇가지들을요, 활활 불에 타는 곳에 던져넣는데요. 그렇게 되면 나뭇가지들이 너무 불쌍하고 슬픈 것 같아요. 그래서 비밀인데요. 사랑이 많고 지혜로운 농부 아저씨들은요, 어떻게 할까요? 와, 여기요. 지혜롭고 사랑이 많은 농부 아저씨가 가꾼 진짜 포도나무가 있어요. 매일같이 물도 주고요. 햇볕이 잘 쬐도록 도와준 이 나무는요, 매년마다 포도를요, 이렇게 많이 맺도록 하는 가지들을 갖고 있대요. 이런 좋은 나무예요. 잘라지고 약한 이런 포도를 나뭇가지를요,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꼭 이 나뭇가지에 붙게 되면 신기하게도요, 이 나뭇가지는요, 나무가 주는 좋은 영양분들을 쭉쭉 빨아먹게 된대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나뭇가지들과 서로 엉켜붙으면서 맛있는 포도 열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어떤 나무에서 자라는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수님이요, 오늘 말씀에서요, 예수님은 진짜 좋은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우리들은 가지라고 하셨죠. 우리 친구들은요, 예수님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인 거예요. 아무리 쓸모없고 버려질 것 같은 나뭇가지라도요, 예수님께 꼭 붙어있기만 하면요, 예수님이 주는 좋은 것들을 쏙쏙쏙쏙 먹으면서 아름답고 맛있는 좋은 열매를 맺는 가지들이 되는 거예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말라버리고 벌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예수님 닮은 사람들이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나무에 꼭 붙어 있으면 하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참 포도나무에 포도나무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예수님 닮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가야 돼요. 키가 쑥쑥 자라고 몸도 튼튼해지면서 예수님의 지혜를 쏙쏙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매일매일 말씀 보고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닮은 믿음의 아이들이 되어야 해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사랑과 섬김의 마음을 닮은 어린이들로 쑥쑥쑥 자라나야지 돼요. 우리 친구들은요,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절대 떨어지지 말고요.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 같은 열매를 많이 맺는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될래요 하는 친구들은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할게요. 우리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좋은 예수님 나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무섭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고 예수님 안에서 튼튼하게 자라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사랑을 알려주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더 지혜롭게 쑥쑥 자라나는 믿음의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 Hallowed be thy name.